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인스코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인스코비 금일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제 소식으로 인해서 깜짝 놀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하는데요. 자, 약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이 가장 궁금하겠죠. 자, 오늘 인스코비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제이엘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인스코비 최근에 이제 등락이 제법 있었는데요. 자, 오늘 뭐 갑작스러운 어, 급락이 나왔습니다. 어, 일단은 뭐 급락이 나온 이유는 이제 어제 어, 안 좋은 얘기가 나왔죠. 예, 그래서 음, 경영 정상화에 모든 역량을 예, 집중을 하겠다라고 이런 얘기가 이제 나왔습니다. 아, 지금 이제 보게 되면은 음, 이 종목이 예, 요번 이제 분기 보고서에서 어, 감사 의견 거절을 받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별로 안 좋은 거죠. 예, 의견 거절이라는 게. 예, 그래서 음, <clears throat> 이게 이제 그 내년도에 감사보고서 제출 시즌이 됐을 때 만약에 의견 거절을 또 받게 되면은 상폐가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으로서는 상황이 별로 안 좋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관리 종목 지정으로 이제 끝나는데, 어, 만약에 다음번 감사보고서에서 의견 거절을 받게 되면은 이제 상장 폐지가 됩니다. 물론 요새는 이제 상장 폐지가 되더라도 이의를 신청하면은 상장 폐지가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상법 개정하면서 우리나라 주식시장 너무나 상장은 많이 하고 퇴출은 너무나 안 된다, 아, 막 이런 얘기들이 많아가지고 부실한 회사 퇴출을 시켜라, 아, 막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내년부터는 어, 이게 이제 어, 감사 의견 거절을 받은 기업들 중에 실질적으로 퇴출이 되는 그런 기업들이 많이 증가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 이러한 기업들은 이제 유의하셔야 돼요. 예, 유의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동시에 이제 자회사 셀루메드도 이제 문제가 좀 생겼는데, 어, 지금, 음, 이 셀루메드도 악재가 생겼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지금 소송을 당했는데, 어, 여기서 이제 이백사십억을 소송을 당했는데 졌어요. 어, 이백사십억을 내야 되는데 이게 합의를 해서, 어, 백사십 몇억인가 백육십 몇억 원을 물어주라고 합니다. 예, 그런데 인스코비도 그렇고 셀루메드도 그렇고 지금, 어, 의견 거절받고 있는 그런 상황에다가 돈이 없어요. 그럼 백, 백, 그, 그, 어, 합의를 한 금액을 낼 수 있나? 아, 뭐 요런 것도 이제 의문점이 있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 됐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부채가 이백 퍼센트를 넘기 시작을 했고, 어, 돈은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예, 살릴 수 있느냐. 그리고 자회사는 지금 당장 돈이 많이 필요한 이런 상황인데 여러모로 이제 안 좋은 게 겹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오늘 더 빠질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좀 버텨는 주고 있습니다. 이유는 지금 안 그래도 이제 많이 빠지기는 했는데 오늘 저점이 역사상 최저점이랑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서, 어, 지지를 받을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하는 그런 수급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오는데, 에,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질질질질 끌면서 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흐름이 나오면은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질질질질 빠지는 흐름이 오늘 이후로 계속해서 나온다. 아, 그런 흐름은 여기 보시는 이런 흐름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오일선, 십일선을 따라서 어, 십일선 가면은 맞고 떨어지고 십일선 가면 맞고 떨어지면서 계속해서 하락이 나오죠. 그래서 앞으로 요런 흐름이 나오면은, 어, 그때는 지금도 많이 빠진 것 같지만은, 어, 지금의 뭐 삼, 사십 퍼센트 이상도 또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꼭 유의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혹여나 이렇게 있다가 뭐 이 종목이 뭐 최근에도 그렇지만은 뭔가 호재가 될 만한 소식으로 해서 이렇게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뭐 어떤 걸로 인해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어요. 예. 이런 식으로 막 급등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요 구간에서는 내가 손실을 봤어도, 어, 손실이 크더라도 일단은 잘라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올라오더라도 다시 빠질 거예요. 그러니까 올라올 때 매도하는 게 더 나을 수가 있다라는 거를, 어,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 뭐 이렇게 된다라는 것도 나올지 안 나올지도 사실 모르는 거고, 어, 지금은 이제 상황이 어찌됐든 굉장히 안 좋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리스크가 너무 많기 때문에, 예, 위험 관리가 필요하다. 예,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주주 여러분들은 이제 선택을 하셔야 돼요. 물론 손실이 많이 났기 때문에 파는 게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어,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종목을 내가, 어, 지금은 대응은 못했지만 좀 많이 올라왔을 때 이제 매도를 하겠다, 아니면 뭐 지금이라도 자르겠다, 아, 뭐 이런 식의, 에, 뭐 결정을 뭐 하셔야지, 어, 다른 쪽으로 해서, 어, 손해를 만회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어찌됐든 뭐 바이오 쪽에서 이런 흐름이 나오고 관련 종목이 된 케이스 중에 얘네가 살아나가지고, 어, 주가가 그 다음에 막 엄청나게 올라가지고 정상화된 케이스를 본 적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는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자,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캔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켐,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